요즘 기괴한 게임 하고 싶어서 좀 쉬어가고 싶다랄까? 지쳐버려서 뇌가 터져버릴 것 같아가지고. 게이 furry가 왜 기괴? 아, 게이 furry는 기괴. 게이는 기괴하지 않아. furry도 기괴하지 않아. 근데 게이 furry는 기괴.
선생님, 게이건 furry건 다 기대합니다.
이 새끼 옛날에 몬타나 존스 봤어 안 봤어 이 새끼들 이거. 몬타나 존스도 안 본 것들 이거.
기계는 혹시 어떠신가요?
외계인? 아니 안 그래도 저게 외계인 투 본 사람들 있니? 아니 스몽님이 외계인 투를 계속 try try 하시는 거야. 근데 난 일도 안 봤거든. 테리 누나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대. 아니 그래서 저는 요즘 영화가 보고 싶은 게 지금 고거전 때문에 다른 도파민을 찾지 못해. 오늘도 <laughs> 진짜 앉은 자리에서 한 세 시간을 고거전을 보다가 밥 먹으면서도 아빠랑 나랑 서로 티비 보이는 자리에 앉으려고 아, 아빠 막 이러면서 아, 이러더니 고거전 일시정지 해놓고 결국 밥 먹고 지금 고거전 밀린 거를 오늘 아빠랑 다 봐가지고 지금 고거전만한 도파민이 없어. 내가 도시락집에서.
고려 양규 장군님 어딘가 익숙하다 했더니 영화 사바하에서 지국님 역할 맡은 사람이었음 드드.
사바하는 공포 영화 아니에요? 무서워서 나는 공포 영화 같은 걸 많이 못 보긴 하는데.
검은 사제들 사바하 둘 다 같은 감독님인데 우리나라서 오컬트
음.
우울할 땐 레몬사탕이지.
제일 잘하는 감독 같음.
검은 사제들은 내 사촌동생 수능 끝나고 같이 봤거든요. 언니 난 강동원이 저렇게 잘생긴지 몰랐어 이러고. 그러니까 나도 왜 알았는데 왜 몰랐을까 이러면서 막. 그러니까 아니 감독님이 진짜 배운 변태인 게 강동원한테 사제복을 입혔다니까는? 그건 어지간한 변태가 아니고서는 캐스팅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검은 사제 보고 공포 면역 생겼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곤지암 보고 다시 공포병 도짐.
어, 곤지암은 애들이 하도 얘기해서 알아. 옛날에 주온 후속작 뭐지? 우리 때는 시험 끝나면은 교실에서 공포영화 보는 게 국룰이었는데 그때 애들이 막 그러지 보자는데 나도 못 봤어 무서워서. 저는 이게 뭐 심리적이나 스토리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건 괜찮아요. 그래서 천사의 비밀이 괜찮았어. 오펀 천사의 비밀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개인적으로 명작이라고 하는 이유가 심리전하고 반전이 존나 기가 막히거든.
최근 본 거 중엔 유전이 제일 무서웠어요. 보러 갔다가 너무 무서워서 머리 쥐어뜯으면서 봤던 기억이.
음, 유전 그거 그 감독이지 저거. 그 감독 저 누구야? 이거 그 그 그 그 아 미드소마. <laughs> 미드소마 기억이 안 나. <laughs> 어 미드소마 그 어 미드소마 감독 거잖아. 어우 나 그것도 이제 기괴해서 싫더라고. 나도 미드소마 보고 싶었는데 그 용기가 안 났어서 옛날에 저희 주사장이 방송에서 미드소마 같이 보게 하길래 아 씨발 아니 이거 이 저부금 있잖아. 우리 그 구십 년대 초반생들한테는 이 심장 속에 각인된 공포라니까는?
이 개새끼야, 이거 감히 이런 걸 보내다니 너무 무섭다고요. 그 착신아리가 지금 보면 유치하거든요. 지금 생각하면은 명작인 이유가 있어요.
불타는 배경은 뭐냐고 드드.
지금 보면 명작인 이유가 한참 막 무슨 애니콜 뭐 이렇게 라이드폰 뭐 모토로라 뭐 이런 거 막 사람들이 이제 핸드폰에 관심을 가지던 시절에 핸드폰에 관련된 그 심리전 공포에다가 커신도 나오고 깜놀도 나오고 불금까지 히트를 쳐가지고 완전히 그냥 센세이션이었어요, 그때 당시가. 그래서 그때는 우리나라에서는 또 막 유행했던 게 주온, 착신아리, 데스티네이션 원, 투 이런 거. 워크래프트 쓰리는 이 새끼야. 알포인트는 이제 가족끼리 보다가 엄마는 애, 저 벌써부터 기절해버리고, 우리 엄마는 완전히 진짜 아기 말티즈 같은 성격이어가지고 이제 보자마자 기절해버려가지고 아빠랑 보다가 아빠가 어 무서우면은 가서 자라 이래가지고 엄마랑 손 붙잡고 잤던 기억이.
군대에서 지피에서 알포인트 놀이 재밌었는데.
뭔 알포인트 놀이야 미친놈아.
이야기 속으로랑 토요미스 테디 득장 어디 갔니?
전설의 고향도 부르지 그러냐? 응? 배틀로얄은 나 초등학교 때다.
여섯 살 때 투니버스에서 학교 괴담 보고 울어버린다.
어둠 속에 엘리베이터. 아, 그치 그치. 그 엘리베이터 괴담이 또 그거 있잖아요. 아, 맞다. 아, 집 열쇠. 아, 찾아야지 했는데 거울에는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 뒤에 움직이지 않는 하나의 거울. 아, 나 귀신의 집 돈 주고 봤어, 님들. 나 올레티비에서 그거 칠백 원인가 주고 봤거든요. 저는 그걸 돈 주고 본 사람이에요. 무서운 집, 무서운 집 맞나? 그 아줌마 혼자서 하드캐리 하는 거. 나의 기괴한 감성에 맞았어. 나는 그 칠백 원이 아깝지 않았어, 진짜. 제일 무서웠던 거는 그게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 같은 데였어. 오 층짜리 빌라 같은 거였는데 그 오 층 꼭대기부터 지하 일 층까지 오르락 내리락을 한 시간 동안 계속 오르락. 그게 제일 무서웠어, 나는. 심지어 그 장면이 복사 붙여넣기가 아니야. 와 내려갔다가 와 하고 또 올라갔다가. 그래서 별로 안 무섭게 나는 잘 봤어. 데스티네이션 병에 한번 걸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 이불 밖은 위험해인데 제일 잔인한 거는 사실은 원, 투거든. 그 육안으로 좀 약간 잔인한 걸 보고 싶다 이러면은 쓰리를 파이널을 보시고, 약간 좀 심리적인 그 조여오는 공포를 느끼고 싶으면 원, 투를 보세요.
후속편들은 사람을 어케 죽이면 신박하게 죽일까를 두고 만든 영화들 같긴 함.
음, 그래. 태닝 기계에서 막 그 왁혀빨 헛방 금발 언니들이 막 태닝 기계 들어가서 으 막 이러고 있는데 저기 막 타 죽는 거랑, 그리고 헬스장 가서 이렇게 헬붕이가 헬스하고 있는데 뭐 중량이 머리 퍽 해가지고 머리 터져 죽는 거랑.
데스티네이션 특 처음부터 사고로 죽는 게 호상임 괜히 살아남았음.
<laughs>
뚝딱.
누나 콜렉터 봄이라고 해야 되는데 씨발 누나 콜렉터는 또 뭐야 이러고 있었네. <laughs> 아니 하필 그 단어의 그 조합이 예, 예, 좀 그렇네요.
미국 경찰들 조명 들고 나오면 엄청 의지됨. Anybody there 하면 긴장 풀림.
미국 공포영화 특징. 한참 길질하다가 한 영화 러닝타임 한 시간 사십 분 내내 경찰 안 오다가, 그리고 또 도시집에도 안 가요. 미국 귀신년들이 꼭 도시집에는 안 가요. 어디 뭐 뉴욕 이런 데 비싼 집에는 안 가고 꼭 저기 어디 외곽에 산장에 어디 뭐 도심과 떨어진 곳에서 그런 집에서만 찾아가가지고 시골집에만 찾아가가지고 어? 그냥 경찰 부르면 한 시간 동안 경찰이 오지도 않고 그러라 그래.
미국 공포 보면 마지막에 꼭 집 불태우거나 폭파시키더라.
미국 공포영화 특집 비싼 집인데 시세 보.
아니 꼭 불태워야 돼. 근데 그것도 일부러 태운 게 아니야. 막 이렇게 도망가다 보니까 저절로 불이 나버린 거야.
천사백.
아니 그래놓고 이제 불탔으니 모두 끝난 건가? 하고 이제 영화 마지막에 에필로그 보면은 뭔가 후속작을 암시한 듯한 그런 장면. 슈퍼내추럴? 은근히 사람들 미드도 좋아하네. 그러니까 미국보단 나는 그래도 동양 공포영화가 좀 더 재밌는 것 같아.
슈퍼내추럴 시즌 십이까지 여동생이랑 같이 봤어요. 딘이랑 샘 개존자림 상남자 사슴눈 남자 형제 둘이 퇴마행함.
응? 어머, 그렇다면 한번 장바구니에 담아볼까? 갑자기 관심이 생겨버렸네요.
린 귀신과 주온 귀신이 맞.
슈퍼내추럴은 포스터만 봐도 당장 취향이 될 드라마.
아, 기다려봐. 슈퍼내추럴. 아, 자주 벗는다고요? 아, 그래? 구글에서 쳤을 땐 별거 안 나왔었는데 뭐지? 이상하다. 다 죄다 옷을 입고 있는데. 아, 기본적으로 배를 깐다고요? 슈퍼내추럴 저장.
자주 걷는다고 하니까 흥미 없어졌다면서 바로 검색하네.
아니 근데 뭐 볼 수도 있지. 내 나이가 몇인데.
형제 말고 천사랑 커플링 악마랑 커플링 남남남여여 남여여 많아서 오타쿠들이 환장하긴 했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티티에스가 남남남남 여여 <laughs> 이거만 이렇게 빨리 읽어. 그러면 분명히 악마들이 남남 여여 커플이면은 인큐버스 인큐버스 서큐버스 서큐버스 엮어서 존나 잘생기고 예쁘고 와캬페어 빵 커플링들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그, 그분들이 많은 거 아니야? 흐흐흐. 옷도 자주 벗고 자주 더러워진다고? 아, 뭔 소리야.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는 거야? 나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내가 궁금해하지도 않았는데 거예요.
그만큼 인기 있다는 거지 한 잔에.
아, 근데 드라마는 약간 김 빠진다고 해야 되나? 너무 정신력이 많이 빠져서 영화가 딱 알잘딱 때리기 좋은데.
제발 다시 찍어주세요.
슈퍼내추럴 딘 윈체스터 너무 잘생겨서 옷도 따라입고 머리도 따라했는데 나는 왜?
뭐? 야! 뭘 따라하고 앉아있어 진짜.
루시퍼 추천합니다.
야! 네가 잘못했다 이거는. 이건 뭐, 뭐 어떻게 다 <laughs> 이걸 따라할 생각을 이거 얼굴을 다 했구만.